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TV기자 카앤모빌리티의 TV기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출시 이후 큰 반향이 예상되는 전기차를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형태는 아니고요. 정통 미니밴 스타일로서 실용성을 강조한 전기차인 폭스바겐 ID버즈입니다. 유럽 시장을 필두로 내년 북미 시장에 선을 보이고 판매망을 넓힌다는 계획인데요. 국내 시장의 출시 가능성도 점쳐지는 만큼 ID버즈는 어떤 매력을 지닌 차인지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ID버즈가 콘셉트 모델로 처음 모습을 드러낼 당시 마이크로버스를 오마주한 전기차라는 점에서 상당한 관심을 받았었습니다. 마이크로버스는 과거 7, 80년대 자유의 상징과도 같았던 폭스바겐의 대표 미니밴입니다. 폭스바겐의 정체성을 그 어느 차보다 잘 드러낼 수 있는 이 차를 전기차로 부활시키는 건 어떻게 보면 당연한 프로젝트였을 겁니다. 폭스바겐 측은 이미 5인승 전용 ID버즈를 유럽 시장에 가장 먼저 선보이고 최근 북미 시장에 7인승 long wheelbase 버전을 최초로 공개했습니다. 형태는 같지만 차 길이가 25cm 정도 더 길어지면서 더욱 미니밴 형태를 갖추게 된 거죠. 특이한 점은 전기차 미니밴의 목적이 상업용일 거라는 일반적인 생각과는 달리 패밀리카로서 충분한 매력을 지녔다는 점입니다. 우선 실루엣을 살펴보면 각을 살린 박스카 형태가 안정감을 전해줍니다. 흔히 볼 수 있는 프론트가 긴 형태가 아니라 보닛 후드가 짧은 미니버스라는 점도 특징입니다. 앞모습은 중앙에 커다란 LED 형태의 엠블렘을 중심으로 양옆으로 길게 이어진 주간 주행 등이 헤드램프 테두리로 돌린 점이 인상적입니다. 동글동글한 곡선이 매력적이었던 마이크로버스와는 반대로 직선과 각을 살리면서 다른 듯 닮은 형태를 완성한 점은 고무적입니다. 옆모습은 아이디버즈의 정체성을 제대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독일산 카니발의 모습이 이런 거구나 라는 것을 확실히 느낄 수가 있는데요. TV기자는 옆모습이 상당히 안정적인 비율을 지니면서 또 실용적이겠다라는 생각이 가장 먼저 들었습니다. 다만 보닛이 짧아서 1열 탑승자의 안전이 충분히 보장되지 못하는 것 아니냐라는 우려도 함께 했었는데요. 이 점을 분석해보니까 운전자가 앞바퀴 위쪽에 위치한 top over 형태가 아닌 앞바퀴 뒤쪽으로 빠지는 형태라는 점과 A-필러가 앞쪽으로 나오면서 착시 현상을 일으킨 것을 놓고 볼 때 생각보다 1열 탑승자에게 세이프티 존이 확보됐다는 것도 알 수 있었습니다.
2열 슬라이딩 도어는 ID버즈에 빼놓을 수 없는 강점입니다. 이미 미니밴을 경험해본 분이라면 오르내리기 편하고 주차장에서 문 열기도 수월한 슬라이딩 도어의 매력을 충분히 알 수 있었을 겁니다. 전기차에서도 이 슬라이딩 도어를 고스란히 활용을 하면서 경쟁차와 차별화는 물론 개성마저 느끼게 하는 요소입니다.
TV기자.
ID버즈의 실내 공간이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우선 전체 사이즈를 좀 먼저 짚어보면요. ID버즈의 전장은 4950mm, 전폭은 1980mm, 높이는 1905mm입니다. 특히 실내 공간을 좌우하는 휠베이스는 3250mm로 3m가 조금 넘는 카니발과 비교하더라도 20cm가량 더 여유가 있다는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 먼저 2, 3열 공간을 살펴보면요. 2열은 3인승의 벤치형 시트로 되어 있고요. 3열은 2인승으로 구성됐습니다. 2열을 독립 시트로 구성한 6인승 버전은 추후 선보일 예정입니다. 2열이 벤치형이라도 reclining과 완전 폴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목적에 따라서 다양한 활용이 가능합니다. 3열이 생기면서 적재 공간이 줄어드는 점은 어쩔 수 없겠지만 박스 형태의 D필러가 300리터가 넘는 공간을 이끌어낸 것도 알 수 있습니다. 1열 운전석은 깔끔하면서도 세련됐습니다. 미니밴 운전자는 매력적일 수 없을 것이라는 편견을 깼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꼭 한번 몰아보고 싶게 만드는 형태입니다. 실용성과 디자인의 매력은 살펴봤으니까요. 이제는 성능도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이미 유럽에서 판매되는 5인승 모델은 201마력의 합산 출력을 지녔는데요. 7인승 롱 휠베이스 모델은 282마력으로 출력이 더 높아졌습니다. 배터리 용량도 기존 82kWh에서 91kWh로 확장됐는데요. 만약 듀얼 모터를 장착한 롱 휠베이스를 선택한다면 합산 출력은 330마력까지 껑충 뜁니다. 1회 충전 시 주행 가능 거리는 대략 500에서 600km 범위 안에 있다는 점을 감안한다면 넉넉한 힘과 안정적인 주행거리를 경험할 수 있을 것 같네요.
구독자 눌러주세요. 꾹꾹.
자, 이 밖에도 개성을 살린 요소가 참 많습니다. 우선 다양한 색상 조합으로 투톤 처리한 외관과 복고풍의 우드 옵틱 대쉬를 갖춘 실내, 그리고 콘셉트 모델 공개 당시 좋은 평가를 받았던 브레이크와 엑셀 페달, 또 탈착식 센터 콘솔 등은 잠시도 지루할 틈을 주지 않고 있습니다. 자, 그렇더라도 차값이 비싸다면 아무 소용이 없겠죠. ID버즈 롱 휠베이스 모델의 정확한 판매 가격은 아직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다만 5인승 버전이 유럽에서 9천만 원이 넘는 가격에 판매된다는 점을 놓고 볼 때 7인승은 1억 원을 넘을 것이라는 추측도 가능하게 합니다. 이 폭스바겐 측이 내년 북미 시장을 시작으로 아시아 등 다양한 해외 시장에서 아이디버즈를 판매하겠다는 계획을 밝힌 만큼 국내 시장 출시도 충분히 가능한 상황입니다. 결국 아이디버즈가 국내 시장에 출시된다면 성공의 관건은 판매 가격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과거 가난하지만 자유로운 영혼들의 이동수단이 되었던 마이크로버스 정신을 이어받아서 ID버즈도 합리적인 가격대로 출시되길 기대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전기차와 관련한 다양한 소식을 받아보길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보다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TV기자의 EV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